저희 코빅에서 이상준 씨보다 다수의 개인기를 보유하신 분이 계세요.
네.
근데 그분은 아직 스타가 안 됐어요.
아, 그런 분이 있어요?
제가 증인으로 모셨습니다.
아, 증인을 신청합니까?
네, 나오세요.
누굽니까? 나와주세요. <laughs> 네. 예. 가발 뭐야? 자, 자기 코너 없이 코빅을 쉬지 않는 개그맨이죠. 코빅의 기생충.
기생충이라뇨?
기생충이라뇨?
네. 자, 우리 김두영 씨인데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빅의 씬스틸러 김두영입니다.
네, 김두영 씨.
아, 멋있다. 멋있다.
자기 머리가 아니네.
그 김두영 씨 개인기가 몇 개 정도 됩니까?
제가 한 100여 가지 정도 됩니다.
그 안 터지는 거 말고 터지는 것만 좀 얘기해 주시죠.
한 3개 됩니다.
아, 세 개요? 제가 알기로는 그 디스코 팡팡이랑 그 대머리 독수리 그 두 개 빼고는 없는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그 서열 4위 원숭이가 바나나 먹는 거 그거 개인기 하나 새로 만들었습니다.
서열 4위 원숭이가 바나나 먹는 개인기가 생겼어요.
네. 네. 뭐 네, 보여드려야죠.
자, 혹시 이 자리에서 혹시 보여줄 수 있나요? 또 준비를 하셨네요. 네.
멋있다.
서열 4위 원숭이가 바나나를 먹는 장면. 네. 예. 오. 아니 이게
여기까지. 하나 더 할까요?
네.
하나.
네. 아, 하나 더 준비가 돼 있어요?
제가 이번에 새로 하나 또 만들었는데 F1 카레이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뭐예요?
잠깐 이거 안 보던 건데?
이거 본 거죠? 예, 처음 보는 건데요.
이거 안 보던 건데?
네. 이건 뭐예요? 자, 처음 보는 건데요.
캔커피예요, 캔커피.
우리 안 보여준 걸.
네.
봐보세요, 이걸 이렇게 잘하는 많은 사람이 말이야.
와.
오케이, 스타 김두영.
아, 네. 이거 제 자리인가요?
아, 오세요.
이거 제 자리예요?
와, 야 이거 안 보여주고 있다 여기서 보여주네요.
어쩐지 뭐 아까 대기실에서 계속 뭐 이거 하고 있더라.
야.
대기실에서.
야. 자, 지난주도 김두영 씨가 실시간 1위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코빅의 득이 되기 위해서 또 다른 개인기를 준비해 오셨다고요?
아, 네. 제가 요즘 장안의 화제죠. F1 그 레이싱 성대모사.
자기 입으로.
일단
본인 입으로 장안의 화제라고. 어디 장인지 궁금합니다. 네, 자.
뭐 F1 기본적인 F1.
아, 기본적인 F1을 네, 보여주시죠.
네.
네. 아, 네. 아, 다시 봐도 재밌네요. 아, 네.
자, 이게 기본적인 거고요.
아, 네.
어유.
자, 이번에는 고장난 F1 자동차.
야 이거 뭐야?
F1이 고장 났어요.
야.
네, 뭐
네. 머플러가 터진. 네.
아, 뭐 빵빵 터지네.
아, 많이 터졌어.
네.
야, 대단하네.
네.
대스타 대스타.
와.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 주는 조금 약해 보이는데요.
네. 그래서 특별히 준비한 게 또 있습니다.
네, 뭡니까?
또 있어. 공항에서 캐리어 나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공항에서 캐리어 나오는 장면을
아니,
아마 세계
보여주신다는데요.
듣기만 해도 사람 다 웃네.
최초일 겁니다.
네.
야, 발상이 특이하네.
자, 세계 최초로 공항에서 캐리어 나오는 장면. <laughs> 자, 네, 아, 저희도 못 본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네.
오, 오,
아, 이게, 아, 네. 네, 캐리어죠.
이렇게 놀다가.
네.
오, 옆으로 온다.
오, 자, 아, 공항에서 캐리어 나오는 장면.
아, 감사합니다.
야.
야. 자, 만약에 이번 주에도 실시간 1위를 하게 되면 코미디빅리그 홈페이지에
네.
어?
메인 화면에 김두영 씨가 올라가게 됩니다.
진짜? 와!
자, 과연 이번 주에 실시간 1위를 할 수 있을지.
아, 이거 탐납니다.
지난주에도 실시간 1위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김두영이 1위를. 지난주에 1위를 찍으면 코빅 홈페이지에 우리 김두영 씨의 사진을 메인에 걸어준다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네.
자, 1위를 찍자마자 자, 우리 제작진이 코빅 홈페이지에 김두영 씨의 사진을 게시를 했습니다.
tvN 사랑해요. 네.
네, 대단하죠. 자, 이번 주에도 본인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뭔가 새로운 개인기를 준비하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주에도 늘 해오던 F1 카레이싱 개인기를 버리고 네, 이번 주에는 모터사이클 레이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버렸어요. 네. 오! 자, 오토바이 경주를 보여주고.
오, 헬멧인가 봐.
오, 헬멧을 썼죠? 네. 오.
확인하고.
자, 디테일.
아, 세우고.
아, 이게 오토바이예요? <laughs> 네. 야!
야.
정말 괜찮다. 야, 진짜.
감사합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실시간 1위를 한다. 그러면 혹시 어떤 걸 하고 싶으십니까?
네. 회의실에서 저만의 그런 어떤 그 아이디어 공간이 좀 필요한데 혹시 뭐 방법이 없을까요?
아. 그러면은 그 이번 주에 혹시 그 실시간 1위를 하게 되면은 그 코빅 사무실에 김두영 씨 개인기 연구소를 하나 만들어 줄 수 있습니까?
네.
자, 오케이. 자, 실시간 1위를 하면은 김두영 씨가 개인기를 마음껏 만들 수 있는 김두영 개인기 연구소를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과연 1위가 될지 다음 주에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주 한 주마다 변화를 주시는 분입니다. 실시간 검색 4주 연속 1위에 빛나는 우리 김두영 씨입니다.
아,
저희가 실시간 1위를 하면 우리 사무실에 김두영 개인기 연구소를 만들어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1위를 하자마자 저희가 이렇게 사무실에 개인기 연구소를 만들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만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저만. 네.
네. 개인기 연구소까지 만들었는데 혹시 이번 주에 개인기의 변화가 좀 있습니까?
또 개발을 했습니다. 네, 개인기를 개발했는데 이번 주에는 레이싱 성대모사를 또 살짝 변형을 해서 요즘 여름이라서 물놀이 많이들 가시잖아요.
아, 역시 다르네요. 네네.
그래서 가평 빠지에서 타는 제트스키 보여드리도록.
야, 제트스키요. 자, 뭐죠? 물 나오네. 물이 나오네요. 물이 나. 저희 다 튀어. 와.
와.
만약에 이번 주에도 실시간 1위를 하게 되면 5주 연속 1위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가 급하게 5주 연속 1위를 하시면 코빅총회 명예 졸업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네. <laughs> 다음 주부터 못 나와요.
<laughs> 네, 이번 주에 1위 하시면은 이제 다음 주부터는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네, 어떻게 될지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코미디빅리그 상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만약 코빅총회가 상금을 탄다면 활약이 없는 이상준 나눠줘야 되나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좋아.
<laughs> 지금까지 코빅총회였습니다.